안녕하세요, 유수입니다. 항공산업의 발전과 글로벌화에 더불어 폭발적으로 늘어난 운송수요는 전 세계의 항공 네트워크를 더 거대하고 더 복잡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이런 환경에서 비행기가 목적지까지 안전하게 비행할 수 있는 건 항공기와 공역을 관리하는 에이티씨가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에이티씨는 Air Traffic Control, 항공교통 관제를 의미하며 이런 업무를 담당하는 관제사들을 Air Traffic Controller라고 합니다. 항공산업이 발전함에 따라 공중충돌을 예방할 일종의 장치가 필요했고 천구백이십 년 당시 영국 런던의 유일한 국제공항인 크로이돈 공항에서 처음으로 관제 서비스가 시작되었습니다. 하늘이나 지상에서 발생할 수 있는 항공기 간 충돌 사고를 미연에 방지하고 흐름이 복잡한 지형에선 흐름을 질서정연하게 관리하여 효율적인 운영이 가능하도록 하는 것이 관제 시스템의 목적입니다. 관제사들은 레이더를 통해 수집한 항공기의 정보로 항공기 간 안전거리를 확보해야 하는 책임이 있고 조종사는 관제사의 명령을 이행해야 하는 책임이 있습니다. 이제는 관제 없는 비행은 상상할 수 없게 되었죠. 그렇기 때문에 조종사는 관제에 대한 지식이 있어야 합니다. 이번 영상에선 관제가 이루어지는 순서에 따라 포지션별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오늘날 대부분의 비행은 출발공항 관제탑의 Clearance Delivery 채널을 통해 비행 허가를 받음으로부터 시작합니다. 관제사는 비행이 이루어질 루트가 올바른지, 법적으로 문제가 없는지 또는 해당 지역의 상황적 요구사항을 만족시키는지에 대해 확인해야 하는 책임이 있습니다. 비행 허가를 받고 이륙을 위해 활주로로 택시하기 위해선 ground control의 허가를 받아야 합니다. Ground control은 램프에서 활주로까지 또는 활주로에서 램프까지의 이동 경로나 방향을 정해주어 지상에서 움직이고 있는 항공기나 차량들이 서로 충돌하지 않도록 통제합니다. 이렇게 활주로까지 택시가 완료되었다면 이륙 허가를 받기 위해선 tower frequency에 연락을 해야 합니다. 활주로의 입출입, 이착륙 허가와 해당 공항의 airspace 입출입에 대해 관제합니다. Delivery는 비행 허가를, ground는 지상에서의 움직임을, tower는 활주로와 공역을 담당합니다. 이륙 허가를 받고 이륙한 비행기는 departure의 관제를 받습니다. Departure는 지역공항에서 출발하는 항공기들을 관제하는데 정해진 출발 루트에 따라 순항고도로 안전하게 상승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Departure의 관제 지역을 벗어나면 항로들을 관제하는 항로 관제소의 관제를 받습니다. 국가에 따라 Area Control Center 또는 En route Traffic Control Center로 불립니다. 순항에 접어든 항공기가 다른 구역으로 비행해서 나가거나 목적지 공항에 접근할 때까지 관제합니다. 목적지에 착륙하기 위해 하강하는 구간은 approach에서 담당하는데 이륙 전에 허가받은 도착 절차를 통해 도착 공항의 공역까지 안내를 도와줍니다.
도착공항의 타워에서 착륙 허가를 받고 ground frequency에서 주기장까지 택시 허가를 받는 것으로 마무리가 됩니다. 관제가 이루어지는 포지션별로 간단하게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영상의 화면처럼 대략적인 그림이 그려지시길 바랍니다. 김포에서 엘에이까지 간단한 관제 시뮬레이션을 해보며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출발공항인 김포입니다. 도착공항인 엘에이고요. 김포공항의 delivery 채널을 통해 비행 허가를 받은 다음 활주로까지 택시 허가를 받고 활주로에서 타워를 통해 이륙 허가를 받습니다. 김포공항에서 이륙하면 서울 departure가 저희를 도와줄 거고요. 서울 departure를 통해 인천센터, 그리고 대구센터, 중간에 있는 센터들과 마침내 엘에이 센터의 도움을 받아 엘에이 공항으로 접근하기 위해 SoCal Approach의 도움을 받습니다. 엘에이 공항의 타워로부터 착륙 허가를 받고요. Ground control로부터 택시 instruction을 받아 주기장까지 택시를 하면서 시뮬레이션은 끝내겠습니다. 이번 영상으로 관제 시스템에 대한 이해도를 가지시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선 출도착 절차인 시드와 스타를 다룰 계획입니다. 시청하시느라 고생하셨고요. 감사합니다.